영등포구가 폐현수막 재활용 체험교실을 열었습니다. 십삼 일 영길 작은복지센터에서 폐현수막 재활용 체험교실이 열려 어르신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 어르신 다섯 명이 도림 어린이집 아동 스무 명과 함께 폐현수막을 재활용해 만든 가방에 그림을 그리며 작품을 만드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 자리에 함께한 조길형 구청장은 아이들에게는 환경 보호를 배우는 즐거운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말하고 어르신들에게는 앞으로 어르신 일자리 창출을 위해 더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지금 구십 넘으신 분들이 이렇게 일을 가지고 하시니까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. 그래서 신경을 좀 많이 쓰도록 하겠습니다.
한편 구는 이번 행사를 통해 어린이들에게 자원 재활용과 환경 보호의 중요성을 일깨우고 체험교실 운영 어르신들에게는 사회 참여 기회를 제공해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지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